네, 유월 십팔일 오전 열한 시 삼십칠 분 업비트 코인 리뷰하겠습니다. 어제 비트코인 캐시 괜찮아 보였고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은 십육 일부터 좋았습니다. 사실 비트코인 캐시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 보이고 있는데 지금도 일단 양봉 진행 중입니다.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리플부터 보면 리플이 어제 음봉으로 마감되었지만 오늘은 양봉으로 진행 중이면서 오일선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한 위치이고 지금 노란 네모 위를 가야 되기 때문에 아직은 안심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양봉 마감되면 내일 양봉으로 노란 네모까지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는 을 기대할 수 있는데, 일단은 구름대가 계속 지속되다 보니까 아무래도 적어도 지금 한 달, 아직 한 달이나 더 좀 매도세가 좀 강한 흐름을 보이지 않을까 싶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빨간 구름대 안으로 들어온 상황입니다. 오십일선 지금 약간 깨진 모양에서 진행되고 있고요. 오일선도 밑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매도의 압박이 더 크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더리움 보겠습니다. 이더리움도 그렇게 이제 매도, 매도세가 더 강한 모습이고 오십일선을 지켜야 되는 모양에서 일단 양봉으로 노란 오일선을 지켜나가고 있습니다. 다만 아직 오, 노란 네모 안으로 들어와야 되지 좀 안정적일 수 있는데 그렇게 윗꼬리를 계속 남기다 보니까 그만큼 매도세가 계속 지속되고 있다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이 코인은 지금 매수세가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고 지금 현재는 노란 네모 끝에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지금은 매수세 이어지려면은 오늘 여기 노란 네모를 지켜야 되고 내일은 양봉이 나와야 되는 상황입니다. 일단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알트레이어 보겠습니다. 알트레이어 어제 음봉 마감 후에 양봉으로 진행 중입니다. 어제 윗꼬리를 돌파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기 때문에 만약 돌파한다면 조금 상승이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스트라티스 보겠습니다.
스트라티스 지금 보면 파란 구름대 밑에서 매도세가 좀 있는 것으로 보이고, 다만 이십일선을 회복한다면 단기적으로는 노란 네모 위까지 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그러려면 적어도 여기 윗꼬리를 남겼던 이 부분을 회복해야 됩니다. 도지코인 보겠습니다. 도지코인은 지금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오일선 밑에서 양봉으로 진행 중입니다. 다만 매도세가 더 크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 정도로 보겠습니다. 솔라나 보겠습니다. 솔라나 지금 보면 이 백이십일선 저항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고요. 오일선으로 유지 중이지만 노란 네모 박스 여기 내 아래를 지키고 있기 때문에 이게 깨질 가능성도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온도 파이낸스. 온도 파이낸스는 지금 오일선 밑에서 깨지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밑 노란 네모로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이븐 코인 보겠습니다. 레이븐 코인도 삼 일 연속 음봉으로 매도세가 계속 진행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음봉으로 노란 네모도 이탈하게 되면서 밑 노란 네모까지 내려갈 수 있다는 점을 좀 주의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포켓 네트워크 보겠습니다. 이 코인은 이틀 연속 음봉 진행 중으로 오늘 음봉으로 오일선이 이탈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밑 노란 네모 여기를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버추얼 프로토콜 보겠습니다. 요거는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추세로 지금 매수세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 하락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소폰 보겠습니다. 소폰도 지금 매수세 없는 흐름이 지속되다 보니까 여기 밑 꼬리를 남겼던 이 부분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수이 보겠습니다. 수이는, 수이는 지금 매수세 없는 매도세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으로 이 노란 네모를 깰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유니스왑 보겠습니다. 유니스왑은 지금 어, 상승세 유지 중인데 오늘 음봉이 마감되더라도 내일 양봉이 반드시 필요한 모양이 되었습니다. 일단은 윗꼬리를 계속 남겨서 고점을 남, 네, 고점을 내리고 저 고점이 내려가고 있기 때문에 하락 추세로 보이고, 지금 하락 추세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내일 반드시 양봉이 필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애니메 코인 보겠습니다. 애니메 코인은 지금 계속해서 하락 추세고 이제는 이 노란 네모를 깰 수 있는 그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페페 보겠습니다.
페페도 지금 보면 여기 이만큼 떨어지고 있고 오일선 이탈한 그 캔들에서 지금 양쪽 양봉으로 진행 중이지만 매도세가 더 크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있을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넥스페이스 보겠습니다. 넥스페이스도 매도세 없는 흐름입니다. 이제는 저점을 향해 가고 있고 여기 볼린저 밴드 하단 이 부분까지 내려갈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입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보라 보겠습니다. 보라는 지금 여기 오일선을 지키고 있는 양봉이 지금 마감, 마, 양, 양봉이 나왔지만 일단은 이, 어, 오일선을 아직 덜 회복했고 여전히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에 있기 때문에 불안한 상황입니다. 한 가지 긍정적인 점은 이백사십일선 여기 노란 네모를 지키고 있다는 점인데 오늘 양봉 마감되면 내일도 일단 추가 양봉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한번 상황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보라가 이제 카카오나 네이버가 오르면 오르는 그 증상이 있거든요. 지금 카카오도 크게 오르고 있으니까 거기에 영향을 또 한번 받아서 양봉 상승이 이어질 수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캐시 지금 보면 여기 그어놨던 이 육십육만 원 부분까지 올라온 상황이고 지금 상승 추세를 계속 이어나가고 있기 때문에 추가 상승의 가능성이 더 높다고 보겠습니다. 에이다 보겠습니다. 에이다는 지금 매수세 없는 흐름이 계속되면서 이제는 노란 네모까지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세이 보겠습니다. 세이도 지금 매수세 없는 흐름이 계속되면서 오일선 밑에 있습니다. 노란 네모도 깼고요. 그렇게 되면 이제 저점을 향해 내려갈 수 있다 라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네임 서비스도 매수세 없는 흐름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빨간 구름대에서 매도세가 더 강한 모습으로 윗꼬리를 남겼고 여기 최소한 여기를 노란 네모로 유지했어야 되는데 일단 여기 밑 노란 네모로 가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솔레이어 보겠습니다.
솔레이어 지금 매도세 없는 흐름으로 여기 노란 네모 깨면서 추가 하락의 가능성을 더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바이누 보겠습니다. 시바이누도 지금 매도세 없는 흐름이 지속되면서 밑 노란 네모로 가는 모양입니다. 오피셜 트럼프 오피셜 트럼프도 매도세 없습니다. 일단은 밑 노란 네모로 가는 모양입니다. 손도코어 손도코어 어제 약간 많이 상승해서 윗꼬리를 남겼고 윗꼬리에 이은 매도세로 노란 네모를 깼습니다. 여전히 하락 추세에 있는 상황으로 저점을 깰 수 있는 모양입니다. 그리고 트론 보겠습니다. 트론 잘 안 보는데 일단 보면 일단은 월봉상 일단 윗꼬리를 크게 남겼거든요. 그만큼 매도세가 있다는 걸 의미하고 저항도 강하다는 걸 의미합니다. 현재 자리가 강한 저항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일단 그어 놓으면 일봉상 이 라인이 강한 저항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십일선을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한번 오늘과 내일 그리고 한 주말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톰엑스 보겠습니다. 스톰엑스 현재 매수세가 유지되면서 오일선을 지켜주고 있지만 그래도 여기서 점점 이탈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상황은 아니고 밑 노란 네모로 갈 가능성이 더 높다라고 보겠습니다. 스레스홀드 보겠습니다. 스레스홀드도 일단은 음봉이 큰 음봉이 나왔고 그 뒤로 고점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밑 노란 네모까지 가는 확률이 더 높다라고 보이고요. 지토 보겠습니다. 지토도 일단은 윗꼬리 음봉 이후에 계속해서 고점이 낮아지는 하락 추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일선을 지켜야 되는 상황이고 만약에 내일 추가 음봉이 나온다면 오일선이 깨지게 되므로 더 큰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일 양봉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원래 커넥트 보겠습니다. 원래 커넥트도 이 음봉을 깰 수 있는 이제 추가 하락이 나올 수 있습니다. 에이브 마지막으로 보고 마치겠습니다. 에이브도 연속 하락 진행 중입니다. 지금 보면 노란 네모 이탈했고요. 이십일선 이탈했습니다. 그러면은 더 큰 하락이 와서 이제는 오십일선을 지켜줘야 되는 상황이고 이 저점을 지켜줘야 되는 상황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비트코인이 어, 추가 하락이 있을 수 있다. 뭐 지금 거의 귀결되는데 어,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좋지 않은 모양 위치에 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알트코인들도 이제 하락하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업비트 코인 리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